K9 1문의 화력이 정말 인도 전차 1개 중대 10바와 맞먹는다는 이 끔찍한 시뮬레이션의 결과를 믿으십니까? 이것은 K방산의 허풍이 아닙니다. 여기에는 인도가 절대로 알아서는 안 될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인도는 K 흑표가 자신들의 T-90이나 아르준 전차와 11로 정정당당하게 싸워줄 것이라 착각하고 있지만 바로 그것이 K방산이 파놓은 가장 무서운 함정입니다. K9의 진짜 무서움은 전차의 두꺼운 전면 장갑을 뚫는 것이 아닙니다. K9의 155mm 포탄, 그 중에서도 축구장 3개 면적을 순식간에 삭제해버리는 DPICM, 이중목적 고폭탄, 이 바로 그 비밀입니다. K의 헌터가 인도 전차 중대의 집결지를 발견하는 순간 그 죽음의 좌표는 실시간 네트워크를 타고 수십 킬로미터 후방의 K9에게 전송됩니다. 30초 안에 그들의 머리 위로 수백, 수천 개의 자탄이 비처럼 쏟아지는 것입니다. 이 끔찍한 시뮬레이션의 핵심은 K9이 전차의 가장 약한 상부 장갑을 공격한다는 것입니다. 인도 T-90의 두꺼운 전면 장갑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K9의 자탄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고철에 불과합니다. K9 1문이 단 몇 분간 쏟아부은 강철의 비는 전차 14대를 완벽히 파괴하지는 못해도 궤도, 엔진, 관측 장비를 박살, 내 중대 전체를 전투불능 상태로 만들어버립니다. 이것은 114의 싸움이 아니라 시스템이 개별 무기를 학살하는 인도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한 경고입니다. 당신이 만약 인도 지휘관이라면 이 끔찍한 시뮬레이션의 결과를 과연 무시할 수 있겠습니까?